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금요일날 비가 많이 오다 보니까 주말에는 날씨가 맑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런데 미세먼지가 정말 심한 것 같아요. 주말에 이렇게 공기가 맑지 않아서 조금 아쉬운 감이 있지만 그래도 주말인 만큼 좋은 시간 보내시고 또 다음 주를 위해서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전반적으로 지난 한 주 동안에 공매도가 오랜만에 재개가 되었잖아요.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공매도 세력들의 평단가는 어떻게 됐는지, 그리고 매매 비중 상위 종목 어떤 것이 있는지 전반적으로 다양한 측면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아울러서 어제 사월 미국 고용지표가 발표가 되었는데 여기에 대한 내용도 한번 시장 흐름과 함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코스피 차트를 한번 볼게요. 금요일날 코스피가 삼천이백 포인트가 조금 못 미치는 삼천백구십칠 포인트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제가 파란색으로 선을 그었는데 지금까지 세 번 이 삼천이백 포인트 전후로 해서 지수가 한 번씩 밀리는 모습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도 삼천이백 포인트를 전후로 해서 심리적인 저항선으로 그렇게 많이 생각하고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차트를 보시는 것처럼 과거에 세 번 정도의 저항선 역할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아마 많은 투자자들이 삼천이백 포인트가 된다면 일부 수익 실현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실 거란 말이죠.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지금 현재의 주가 위치, 어쩌면 다음 주에 강하게 상승하지 못한다면 또 심리적 저항선이 될 수 있는 이 삼천이백 포인트를 전후로 해서 다시 한번 주가가 미끄러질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제가 차트쟁이는 아니기 때문에 모든 걸 차트적인 측면으로 설명드린 것은 아니고요. 한번 심리적인 측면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세 번 동안 삼천이백 포인트 전후로 해서 주가가 밀렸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삼천이백 포인트를 돌파한다면 일부 수익 실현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실 거예요. 그래서 단지 차트만 두고 말씀드리는 것은 아니고요. 조금은 심리적인 측면으로도 한번 우리가 생각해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어제 새벽에 종료된 미국 시장, 한번 미국 시장 흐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S and P 오백 같은 경우에는 어제 새벽에 영 점 칠 퍼센트의 상승을 보여주었고 또 신고가를 경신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스닥, 나스닥도 영 점 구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고 이틀 동안 반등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다우지수, 다우지수도 영 점 칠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왔고 S and P 오백과 마찬가지로 신고가를 경신하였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미국 삼 대 지수를 봤을 때는 상당히 양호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이 미국 시장 흐름만 봤을 때는 내일 시장 흐름도 그렇게 나쁘진 않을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조금 아이러니할 수 있는 내용인데 어제 사월 미국 고용지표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제가 미국 고용지표를 발표하기 전에 한 차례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경기가 언젠가는 피크를 찍을 텐데 그 피크 시점이 되었을 때는 이제는 내리막길도 생각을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런데 어제 발표된 미국 고용지표 같은 경우에는 피크를 찍은 것도 아닌데 예상 밖의 시장 컨센서스를 크게 하회했고 한마디로 시장에 충격을 주었습니다. 자, 그런데 앞서 미국 삼 대 지수를 봤을 때는 오히려 상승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 원인 중에 하나가 예상 밖에 부진했던 고용지표 때문에 우리가 걱정했던 테이퍼링, 긴축, 여기에 대한 우려감을 덜었다는 것이 가장 큰 이유입니다. 참 이런 거 보면 희한하죠? 비슷한 예시로 이런 게 있잖아요. 어떤 기업은 실적이 잘 나왔는데 주가가 크게 하락하고, 또 어떤 기업은 실적이 좋지 않았는데 주가는 상승이 나오는 이런 경험들 상당히 많았을 거예요. 지금 이런 흐름이 나오는 이유도 어떻게 보면 기사 타이틀과 같은 같은 맥락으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즉 그동안 시장에서는 모든 지표들이 긍정적으로 나왔기 때문에 테이퍼링에 대한 우려감을 갖고 있었고, 연준에서는 테이퍼링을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시장에서는 믿지 않은 눈치를 보여주었고, 또 예상보다 빠른 시기에 테이퍼링을 논의할 것이다, 이런 우려감을 갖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생각보다 사월 미국 고용지표가 조금은 부정적으로 나옴으로써 시장에서는 긴축이나 테이퍼링의 우려감을 덜었고, 이런 부분이 오히려 시장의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이 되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시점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만약에 고용지표의 예상 밖 쇼크, 이 현상이 지금이 아니라 작년 하반기 그 무렵 나왔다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혹은 올해 초 이쯤 나왔다고 한다면 아마 주가는 크게 하락을 했을 겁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오히려 이전에 경기가 좋은 것을 넘어서 시장이 많이 풀려있던 유동성 자금을 회수할 수 있다는 이런 걱정과 우려감이 더 컸기 때문에 미국 사월 고용지표가 컨센서스 하회를 했다고 하더라도 시장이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실적, 실적 발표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아무리 실적이 잘 나왔다고 해서 이게 시장 컨센서스를 크게 상회하지 않았다면 오히려 주가는 하락이 나올 수가 있고, 또 다음 분기에 혹은 그 다음 분기에 연속적인 재료를 보일 수가 없다면 아무리 실적이 잘 나왔다고 하더라도 주가는 밀리는 모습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의 재료를 보고 그 재료를 해석하는 시점에 따라서 주가의 방향성이 조금씩 좌지우지될 수 있다. 항상 이 점을 생각해 보시면서 실적이 잘 나왔으니까 주가는 상승해야 되고 실적이 나쁘게 나왔으니까 주가는 하락해야 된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것은 오히려 내가 주식 투자를 하면서 주식시장은 이상한 곳이고 또 불신만 키울 수 있는 하나의 내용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기사 내용과 실적, 이런 부분을 늘 유동적으로 생각하고 대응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발표된 미국 실업률을 한번 살펴보면 지난 삼월 달에는 육 퍼센트였거든요. 그런데 소폭 상승을 해서 오히려 육 점 일 퍼센트로 실업률이 증가를 하였습니다. 자, 미국에서는 이 실업률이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연준의 통화정책 목표 중에 하나가 물가 안정하고 완전 고용이거든요. 반대로 국내 한국은행 같은 경우에는 물가 안정과 완전 고용이 아닌 금융 안정입니다. 그래서 연준과 한국은행, 물가 안정이라는 목표는 동일하지만 연준에서는 완전 고용을 목표로 하고 있고 한국은행은 금융 안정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단순히 주식을 하는 측면에서는 주식시장이 이렇게 상승하고 있으니까 금리 인상에 대해서 많은 고민들을 하실 거예요. 그런데 어제 발표된 수치를 보시면 실업률이 증가를 했단 말이죠. 그럼 연준의 통화정책 목표 중에 하나인 완전 고용, 이 완전 고용을 이루기에는 코로나 직전과 비교했을 때 아직은 괴리율이 있기 때문에 금리 인상에 대해서 시점이 빨라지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즉, 우리가 우려했던 금리 인상이 조금은 더 늦춰질 수도 있다. 이런 의미가 될 수가 있거든요. 자, 왜냐하면 이렇게 실업률을 과거와 비교했을 때 상당히 높은 수치임에도 불구하고 미국 연준에서 금리를 인상하게 된다면 기업들의 투자가 줄겠죠. 그럼 기업들의 투자가 줄게 된다면 고용률도 떨어질 것이고 지금 이 실업률 같은 경우에는 정말 잘해야 정체 혹은 상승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금리가 낮아야지 기업들의 투자가 활성화되고 그 활성화된 투자로 인해서 고용률이 올라가고 실업률은 떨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단순히 미국의 고용지표가 예상 밖의 쇼크를 보여주었다, 그냥 이런 내용만 보고 지나칠 것이 아니라 지금 이런 현상으로 인해서 실업률이 소폭 상승을 했고, 이렇게 실업률이 상승한다는 것은 연준의 주된 통화정책 목표 중에 하나인 완전 고용, 이 완전 고용을 이루기에는 상당한 시간이 필요할 수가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금리 인상도 조금은 늦춰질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일단 사월달 이렇게 나왔으니까 저는 오월달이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실업률 육 점 일 퍼센트에서 사월달에 목표했던 오 점 팔 퍼센트대로 감소하지 않는다면 예상보다 미국 고용지표 정상화에 대해서 시간이 필요할 수가 있고, 이런 부분은 또 금리 인상에 대한 우려감의 낮춤으로 인해서 오히려 성장주들이 좋은 모습이 나올 수 있는 하나의 포인트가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같이 한번 연결을 지어보시고요. 그렇지만 언젠가는 테이퍼링을 하게 될 텐데 저는 과거 테이퍼링과 달리 이번 테이퍼링만큼은 정말 조심해야 될 시기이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연준에서도 이천십삼 년도에 테이퍼링 정책을 교과서로 삼을 것이다 이런 말을 했었는데 그 당시하고 지금하고 다른 점이 있다면 지금은 그 어느 때보다도 유동성 자금이 많이 풀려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아래 차트를 보시면 미국 시장 기준이에요. 천구백구십칠 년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미국 주식시장의 연평균 성장률을 보시면 일 년에 구 점 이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작년에는 무려 이십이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고, 미국 재무부 유가증권도 보시면 일 년에 팔 점 삼 퍼센트에서 작년에 이십육 퍼센트의 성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회사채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부동산만 봤을 때는 평균과 큰 변화는 없다고 보여지는데 주식, 그리고 회사채, 채권 이런 쪽은 연평균 성장률보다 크게 상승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조금은 이러한 거품들이 꺼질 수 있는 하나의 시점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미국에서 테이퍼링에 대해서 논의를 하겠다, 실제로 이런 말이 나오게 된다면 꽤나 큰 충격이 올 수도 있으니까 정말 내가 성장주는 같이 성장해 나가겠다, 그런 생각이라면 꾸준히 지켜나가시고, 그런 게 아니라면 조금 한 발 물러났다가 다시 진입 시기를 노려보는 것도 좋은 전략이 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내용 같은 경우에는 당장에 나오진 않을 거예요. 그렇지만 어제 기사로 나왔던 내용이니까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면서 추후에 있을 상황에 대해서 미리 한번 생각을 해보자, 이런 취지로 말씀을 드렸으니까 한번 참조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공매도에 관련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지난주에 일 년 이 개월 만에 공매도가 재개가 되었고 또 한 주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주가는 양호했고 그렇게 큰 공매도에 타격을 받았다고 보여지진 않거든요. 물론 일주일이라는 시간을 가지고 모든 것을 판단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일 년 이 개월 만에 재개가 되었기 때문에 한번 공매도와 관련해서 어떤 상황이 벌어졌고 지금 시점은 어떠한지 다양한 측면 한번 알아볼게요. 자, 일단 오월 칠일, 지난주 금요일이죠. 이 당시에 코스피에서 공매도 매매 비중이 높았던 몇몇 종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가 오뚜기, 무려 매매 비중의 육십이 퍼센트를 차지했고 하루 거래량 대비 육십이 퍼센트가 공매도 거래량이었다, 이런 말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삼성카드, 꾸준히 공매도 상위 종목이죠. 두 종목은 모두 육십 퍼센트가 넘어섰죠. 그리고 뒤를 이어서 현대해상, 현대위아도 있네요. 이어서 롯데지주부터 한진칼, 엘지디스플레이, 그리고 포스코케미칼까지. 지금 일 위부터 십오 위까지는 무려 공매도 매매 비중이 십칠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십 퍼센트가 넘어선다면 조금은 공매도 매매 비중이 높아졌다, 이렇게 기준을 삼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기준에서 봤을 때는 상위 종목들 상당히 공매도 매매 비중이 높다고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월 육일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월 육일도 살펴보면 삼성카드, 오뚜기, 롯데지주, 엘지디스플레이, 농심, 빙그레 지금 이런 종목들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 제가 오월 삼일하고 사일 이 두 날짜를 보여드렸을 때도 삼성카드, 오뚜기, 롯데지주, 빙그레, 엘지디스플레이, 현대해상 이런 종목들은 늘 상위 종목에 포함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한 주 동안 여전히 높은 매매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대표적으로 공매도의 타깃이 되었던 그런 종목이라고 생각이 되고 있거든요. 자, 그런데 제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공매도의 타깃이 되었다고 해서 이게 결정적으로 매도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는 주된 요소가 되어서는 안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실적이 받쳐주고 또 우호적인 시장 상황이라면 충분히 공매도 세력의 매매 비중이 높다고 하더라도 주가는 상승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오월 사일로 지금 날짜를 설정했는데 제가 여러분들의 마음 같아서는 오월 삼일부터 월요일이죠. 오월 칠일까지 이렇게 일주일간으로 평균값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이 오월 사일 데이터가 좀 잘못 나온 것 같더라고요. 제가 왜 그렇게 생각을 했냐면 여기 대비율 순위를 볼게요. 메리츠증권, 삼립 이런 종목들을 보시면 지금 대비율이 삼십 퍼센트를 넘어섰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 평균가, 이 평균가라는 뜻은 공매도 세력들의 평균 가격입니다. 즉 오월 사일 하루 동안에 공매도 세력의 평균 가격이고 우측에 있는 대비율, 이 대비율이라는 것은 공매도 세력 평균 가격 대비 얼마의 상승이 나왔는지 이걸 나타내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오월 사일 단 하루 동안 삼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왔다. 조금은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자, 예시로 하나 보여드릴게요. 에스피씨 삼립. 에스피씨 삼립을 보시면 오월 사일 공매도 평균 가격을 보시면 지금 오만 육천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때 전후의 가격을 한번 보세요. 공매도 평균 가격이 칠만 원 넘어섰었는데 이 오월 사일 하루만큼은 생뚱맞게 오만 육천 원이 나왔거든요. 한번 차트로 볼까요? 자, 지금 보시는 종목의 에스피씨 삼립의 차트이고요. 제가 파란색으로 표시를 했습니다. 이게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오월 사일 공매도 세력의 평균 단가이고 오만 육천팔백 원으로 설정을 해놨는데 지금 보시면 이 차트를 보세요. 올 한 해 동안 오만 육천 원을 터치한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을 봤을 때 이 가격은 조금 잘못 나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 비단 이 종목뿐만 아니라 몇몇 종목들이 좀 이상하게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월 사일은 오류가 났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제 생각이 틀렸고 혹시 여러분들이 아시는 의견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월 사일 화요일을 제외하고 목요일과 금요일 과연 공매도 세력들의 평균 가격은 어떻고 얼마의 손실을 보고 있는지, 그리고 가장 손실적인 종목은 어떤 것인지 한번 다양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날짜는 오월 육일부터 그리고 오월 칠일까지로 설정을 했고 매매 비중을 기준으로 해서 순서를 매겼습니다. 그리고 여기 평균 가격은 공매도 세력들의 평균 가격이에요. 오월 육일부터 오월 칠일 이틀 동안의 공매도 세력들의 평균 가격이고, 우측에는 현재가, 이 현재가는 금요일 종가를 말하는 것이고, 또 대비율 같은 경우에는 공매도 세력들의 평균 가격 대비 주가가 얼마나 상승했는지 혹은 하락했는지 이걸 나타내는 수치입니다. 그래서 대비율 한번 클릭해보면 셀트리온 이틀 동안의 공매도 세력들의 평균 가격은 이십오만 삼천칠백 원이었고 금요일 종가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십육만 육천오백 원이었기 때문에 지금 공매도 세력은 오 퍼센트의 손실을 보고 있다. 한마디로 물렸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아이에스 동서, 이 종목도 지금 오 퍼센트 가까이 물려있고, 신풍제약, 동국제강, 한전기술 모두 마찬가지예요. 물론 이틀간의 흐름이기 때문에 또 월요일날 흐름이 좋지 못하다면 이 대비율은 또 낮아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반대로 공매도 세력들이 어떤 종목을 수익 내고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다시 대비율을 눌러보면 일 위가 넥센타이어, 그리고 롯데칠성, 일양약품, 한화, 씨제이 이런 종목들이네요. 다시 상위 종목을 보면, 자, 그럼 셀트리온. 셀트리온은 공매도 세력들의 평균 가격 대비 지금 오 퍼센트의 상승이 나와 있는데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볼게요. 자, 셀트리온의 공매도 내역을 살펴보면 공매도가 시행이 되었던 오월 삼일 무려 매매 비중이 십사 퍼센트였고 오월 사일도 십사 퍼센트였거든요. 그리고 오월 육일에는 무려 이십 퍼센트가 넘는 큰 매매 비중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오월 칠일 일 퍼센트로 뚝 떨어졌죠. 지금 이걸 두 가지로 해석을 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단순히 오월 칠일 날 공매도를 많이 하지 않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또 두 번째는 오월 칠일 금요일에 숏커버링이 발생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자, 이 숏커버링이라는 것은 빌려온 주식을 갚기 위해서 주식을 다시 사들이는 행위거든요. 그런데 오월 육일 장 종료 이후에 코로나 백신 지적 재산권 면제에 대해서 좋은 재료가 발표가 되었고 오월 칠일 날 삼성바이오로직스와 함께 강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슈를 봤을 때는 물론 이 지재권 면제에 대해서 분명히 백 퍼센트 이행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볼 수는 없겠지만 이 매매 비중과 조금은 긍정적인 재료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오월 칠일 날 숏커버링이 발생되었을 가능성도 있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삼 일 동안 공매도했던 세력들이 주식을 되갚기 위해서 오월 칠일날 많은 물량을 매수한 거죠. 물론 조금 더 자세한 내용에 대해서는 한국 거래소에서 공매도 잔고를 체크해야 되는데 아직은 오월 사일까지만 업데이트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빠르게 확인할 수가 없어서 조금은 아쉬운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공매도의 매매 비중이 높은 종목들, 그리고 거래대금이 높은 종목들, 우리가 공매도가 재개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당분간은 조금 유의할 필요는 있겠지만 단지 매매 비중 상위 종목이고 또 거래대금 상위 종목이다. 이게 주된 이유가 되어서 내가 가진 종목을 매도한다는 것은 조금은 좋지 못한 행동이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정말 이 종목이 지금 공매도 타겟이 되었다고 하더라도 꾸준하게 실적을 낼 수 있는지 그런 부분을 보시고, 또 우호적인 증시 상황, 지금처럼 지수가 반등이 나는 구간에서는 아무리 공매도 세력들이 높은 거래대금을 보여준다고 하더라도 주가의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항상 글로벌 증시의 흐름, 그리고 내가 보유한 종목의 업황, 실적, 이게 종목을 매도하고 매수할 수 있는 가장 주된 이유가 되어야 되고, 단지 공매도의 타겟이 되었다, 이것만으로 매도하는 것은 조금은 잘못된 판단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월 사일 이때는 조금 데이터가 잘못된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다시 정정이 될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정정이 되지 않는다면 이 오월 사일은 건너뛰고 앞으로 육 일부터 한번 좀 길게 평균을 내서 여러분들에게 다양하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가지 이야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조금 어렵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살짝 들거든요. 그래도 제 의미가 잘 전달이 되어서 앞으로도 투자를 하시는데 항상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에서 마치도록 하고요. 언제나 여러분들 성공 투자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